다리가 보내는 뇌의 구조 신호 뇌졸중의 7가지 경고 증상. 왜 다리가 뇌졸중의 사전 위험 신호가 될 수 있는가? 우리 심장에서 가장 먼 곳, 바로 다리입니다. 만약 혈액순환에 아주 미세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 이상 징후는 가장 멀리 있는 다리에서 가장 먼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리의 저림이나 불편함은 단순한 근육통이나 말초신경 문제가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의 불안정성을 알리는 첫 번째 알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한쪽 다리에만 증상이 나타난다면 뇌의 특정 영역 운동 피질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강력하게 의심해야 합니다. 뇌가 다리를 통해 보내는 7가지 긴급 경고 신호. 단순 피로와 뇌 신호를 구별하는 7가지 증상에 집중하세요. 1. 갑자기 한쪽 다리 힘이 풀리는 현상. 툭 하고 다리가 주저앉거나 계단 한 칸을 헛디딜 뻔합니다. 이것은 근육의 피로가 아니라 뇌에서 다리로 명령을 내리는 운동 신호 경로에 일시적인 장애가 생겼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2. 발끝이 땅에 끌리거나 자주 걸려 넘어짐. 요즘 왜 이렇게 덤벙대지? 생각하셨나요? 발끝을 정확히 들어올리고 땅에 닿는 위치. 감각 고유 감각을 뇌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3. 발바닥 감각이 둔해지고 무딘 느낌. 마치 두꺼운 양말을 신은 것처럼 발바닥이 답답하고 감각이 둔해지는 현상이 지속됩니다. 이는 뇌의 감각 피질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해져 미세한 감각 정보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4. 일직선으로 걷기가 어렵고 한쪽으로 기우는 보행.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도 비틀거리거나 몸이 자꾸 한쪽으로 쏠립니다. 이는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소뇌 영역에 혈류 부족이 발생했다는 대표적인 위험 신호입니다. 5. 의지와 상관없이 다리가 떨리거나 움직이는 현상. 휴식 중이거나 잠들기 전에 다리가 미세하게 떨리거나 경련이 일어납니다. 이는 미세한 운동을 조절하는 뇌의 기저핵 부분에 문제가 생겼음을 시사합니다. 6. 특히 밤에만 심해지는 다리 통증. 밤에 종아리가 저리거나 통증이 심해져 잠을 설치는 현상은 미세혈관의 혈액순환 저하가 심해졌다는 뜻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혈전피떡 형성의 전 단계일 위험이 있어 위험합니다. 7. 잠깐 증상이 왔다가 사라지는 경고성 발작. 다리 힘이 빠지는 증상, 저림, 감각 이상 등이 몇 분 내로 왔다가 완전히 사라지는 현상을 경험했다면 바로 일과성 허혈 발작 TIA입니다. 이 경우는 다음번엔 완전히 막힐 수 있다는 뇌의 긴급 경고이므로 이 신호를 받았다면 지체 없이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뇌졸중 예방과 1분 자가 점검표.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십시오. 뇌졸중의 대부분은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뇌졸중 5가지 핵심 예방 습관. 1. 철저한 혈압혈당 관리. 혈관 건강의 기본입니다.
특히 짜게 먹는 습관을 버리십시오. 2. 금연 및 절주. 니코틴은 혈관을 직접 공격하여 경직시키고 손상시킵니다. 3. 오메가-3 등 푸른 생선과 다양한 채소를 섭취하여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세요. 4. 매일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로 심혈관 지구력을 키우십시오. 5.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혈압 변동성을 줄이세요. 매일 1분 뇌 건강자가 점검 리스트. 1. 하루 1분만 투자하여 다리와 뇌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십시오. 2. 팔짱 끼고 의자에서 일어나기 5회 다리 힘의 좌우 불균형을 확인합니다. 3. 눈 감고 제자리에서 30초 서있기 소뇌의 균형 감각을 점검합니다. 4. 발가락으로 글씨 쓰기 미세운동 조절 능력과 감각을 확인합니다. 5. 일직선으로 발 앞뒤 붙여 걷기 10걸음 비틀거림이나 쏠림을 점검합니다. 만약 위 테스트 중 하나라도 명확한 이상이 있거나 7가지 경고 신호 중 하나가 반복된다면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십시오. 조기 발견이 당신의 삶을 지킵니다. 본 영상은 다음의 자료들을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버드 헬스 퍼블리싱 2023 미국 하버드 의대 순환의학 연구팀 보고서. Stroke Journal American Heart Association 2021 미국 심장협회. British Medical Journal BMJ 2022. World Health Organization WHO 2023 세계보건기구 보고서. The Lancet Neurology VOL 19 2020. Neurology American Academy of Neurology 2022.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체크해주세요.